자, 대박입니다. 일본 5대 부동산 기업 중 하나인 오픈하우스 그룹이 리플로 부동산 구매 결제를 허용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관련 내용과 가격 흐름에 대해 상세히 말씀을 드릴 테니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채널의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 놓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 같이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만 시청해 주신다면 많은 정보, 예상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단에서 대박 이벤트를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도쿄에 본사를 두고 있는 부동산 기업 오픈하우스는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 나고야 등 주요 도시에서 주택, 오피스 공간, 스튜디오, 아파트를 소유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오픈하우스는 부동산 개발부터 판매 관리까지 모든 단계를 아우르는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픈하우스는 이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결제를 도입했었죠. 최근에 리플, 솔라나, 도지코인을 추가하면서 결제 수단의 선택폭이 넓어졌는데요. 에미 오시카와는 자신의 X 계정에서 오픈하우스가 리플을 포함한 암호화폐 결제를 시작하며 글로벌 고객을 위한 중국어 번째 사이트도 동시 오픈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오픈하우스의 이번 결정으로 해외 구매자들은 자국 규정을 준수하는 한 리플과 같은 대체 암호화폐로 일본 부동산을 구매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리플이 실제적으로 실물 경제에 사용하는 것이라 분명 좋은 소식이지만 문제는 이러한 기사와 전망만으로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리플 차트를 보면 데드 크로스를 동반하면서 저점을 갱신했었고 최근에 반등하고 있는 조짐을 보이고 있지만 122평선과 62평선이 역배열 형태로 있고 거래량 또한 많지 않기 때문에 당장 급등은 어려워 보입니다. 다만 하위 이평선들이 캔들 아래에 모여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 급락은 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 있지만 트럼프가 처음으로 약속했던 것이 게리 겐슬러의 사임이었죠. 트럼프 취임 이후 게리 겐슬러가 사임하면서 대다수의 전문가들이 리플 10,000원 간다라고 외쳤기 때문에 4,500원 이상에서 매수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가요? 폭락을 했죠. 다행히 3,500원까지 올라오긴 했지만 4,000원 이상, 4,500원 이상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리플에 대한 좋은 기사들보다도 지금 당장 대응 방법이나 손실 복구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게 더 궁금하실 거예요. 지금 간략하게 평단가를 저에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이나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 도와드리겠습니다. 010-2117-9199 문자 내용에 리라고 남겨놓으시면서 간략하게 평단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물리셨다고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코인은 주식과는 다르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보는 것도 있지만 어떠한 미션을 수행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airdrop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코인을 보유만 하고 있거나 또는 거버넌스 투표를 하거나 클릭 한 번으로도 무료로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 신청 과정이 번거롭고 보상도 얼마 되지 않아 굳이 참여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 재단에서 신청 과정이 간편하고 보상 금액도 메리트가 있는 파격적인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받는 즉시 현금으로 사용할 수 있는 15만원 상당 특별 airdrop을 진행하며 신청 과정도 간단한 링크를 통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혼자 하시면 15만원이지만 만약 4인 가족이 다같이 신청을 하게 되면 15 곱하기 4 60만원이죠. 조금만 수고를 하시면 4인 기준으로 따지면 60만원까지 벌어가시는 겁니다. 010-2117-9199 문자 내용에 선물이라고 보내놓으시면 제가 참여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것이니 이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밖에 나가서 15만원을 벌려고 하면 하루 종일 고생하셔야 될 텐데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고 간단한 신청만으로도 15만원을 벌어가시는 거니 안 하시면 정말 바보가 되는 겁니다. 가족분들 모두 신청하시면 4인 기준으로 60만원까지 벌어가시는 거니 대박 아닙니까? 제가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재단에서 드리는 거니 010-2117-9199 문자 내용에 선물이라고 보내놓으세요. 여러분들, 리플에 대해서 지금 기대감을 가져도 되는 이유는 리플 소송이 곧 종료된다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2030년까지 10달러 돌파도 가능하다는 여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리플 CEO 갈링하우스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X에 우리가 기다려온 순간이라며 SEC가 항소를 처리한다. 이는 리플과 가상화폐 업계 모두의 큰 승리라며 미래는 밝다. 함께 만들어가자. 이런 글을 남겼는데요. 그러면서 리플이 전략자산에 포함된다는 것과 리플 ETF도 하반기에 승인이 된다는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어서 리플 홀더분들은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재단에서 진행하는 15만원 상당의 airdrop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010-2117-9199 문자 내용에 선물이라고 보내놓으시면 제가 참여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것이니 여러분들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밖에 나가서 15만원을 벌려고 하면 하루 종일 고생하셔야 될 텐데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고 간단한 신청만으로도 15만원을 벌어가시는 거니 안 받아가시면 정말 바보 아닙니까? 가족분들 모두 신청하시면 4인 기준으로 60만원까지 벌어가시는 거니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재단에서 드리는 것이니 010-2117-9199 문자 내용에 선물이라고 보내놓으세요. 여러분들 이런 기회를 꼭 잡으셔야 지금과 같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지금 당장 010-2117-9199 문자 내용에 선물이라고 남겨놓으세요. 자, 그리고 저희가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통방을 통해서 지금의 하락장 속에서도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 시점에서 수익을 가져가신 분도 분명히 계십니다. 제가 최근에 에이다를 추천해 드렸는데 현물과 선물 동시에 말씀을 드렸어요. 1059원에서 한번 들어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4.57% 상승이 나와 주었죠. 여러분들 지금 하락장이라고 해서 무조건 손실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때에도 우리가 타점을 잘 잡아서 들어가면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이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 이분은 38% 수익을 가져가셨고 이분은 41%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현물로 단기적으로 들어가셨는데 거의 2% 가까운 수익이 나왔죠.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 사실 2% 정도 수익도 큰 겁니다. 100만원이면 2만원이죠. 물론 적은 돈일 수도 있지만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저희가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그만큼 저희가 24시간 엉덩이를 떼지 않고 분석을 하면서 타점이 나올 때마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도 이러한 하락장 속에서 급등주 추천을 받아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 매일매일 용돈처럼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는 분들은 010-2117-9199 문자 내용에 참여라고 보내놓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2117-9199 문자 내용에 참여라고 남겨놓으세요.